Another Road.
로드.
안녕하세요.
이 오프닝은 고정인 거임?
Another.
궁금한 게 있음.
뭐
오프닝 이딴 식으로 하면 우리 목이 다 상하지 않을까?
그래도 나중엔 괜찮아지지 않을까?
나중에 더 시끄러워질 것 같은데, 오프닝 할 때. 이거 F 누르면은 이제 조작키가 다 보여. 그리고 한 명만 카트가 타지고 한 명은 카트가 안 타져. 살려줘!
일단 이 게임은 이 게임으로 말할 것 같으면 할 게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서서 달리는 게임임.
리얼 키키. 그리고 나는 똥꼬쇼 하고 있음, 지금.
<laughs> 맞아, 혼자서 똥꼬싸움.
이발.
저 사람 활을 쏠 수가 있는데 진짜 쓸데가 없음. 이걸로 맞출 수 있는 것도 없음.
이 상자 끝까지 들고 가야 됨. 안 들고 가면 좆됨. <laughs> 진짜 컨트롤 개어렵네. 이거 주체가 안 돼.
우리가 어제 이거를 하다가 어제 이거를 실수로 카트를 먼저 보내버려갖고 이걸 저희 끝까지 뛰어서 갔음.
어. 맞아, 망했었어.
오, 야야야, 멈춰 멈춰 멈춰. 돈 돈 돈 돈 돈 돈 돈.
야, 멈춰, 멈춰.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아니, 미친, 뭐야, 뭐야, 뭐야. 멈춰, 멈춰, 멈춰! 멈춰, 멈춰!
야야야야야, 뭐, 야, 카트 카트 카트.
날아가유. 후.
날아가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저희는 할 말이 없습니다.
예.
왜냐면은 이 게임은 진짜 그냥 달리는 게임이거든요.
이 게임 왜 가져온 거야? 그래서.
재밌어 보이잖아.
전혀? 이 게임을 하고 싶어?
이 아저씨가 아이템을 주는 거를, 뭐야 이거.
아니, 미친. 장난.
야!
Where are you from? 이라는 부조부조가 깨졌어.
Where are you from? 나도. 야, 이거
아, 야, 비켜, 비켜! 아니, 비켜, 미친놈! 안 돼, 안 돼!
왜 카트를 뒤집었어?
<laughs> 야, 안 돼! 아니, 1단계 깼는데 왜 이렇게 어려워, 씨.
Village.
야, 미친. 미친, 우리 카트 어떡해.
카트, 그 카트를 사면 다시 오지 않을까? 야, 이것도 화살표가 돼 있어!
샀다. 사라졌다, 상자. 좋았어.
야, 기다려봐. 그 연료 들고 있어.
어. 아.
야, 이거 문 좀 열어봐라.
따따따따따.
이거 문 너밖에 못 열어.
아니야, 어디가, 어디가. 야, 야, 미친 연료, 야, 미친 연료 잡아.
야, 알겠어.
야, 연료 잡아, 연료 잡아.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야, 잠깐만.
왜? 뭐가 문제야?
어.
뭐라고? 뭐라고?
야, 멈춰, 멈춰, 제발 멈춰.
안녕하세요?
또라이세요, 진짜?
<laughs> 오늘은 Another Road 할 겁니다.
위로 던지면은 앞으로 내려오겠지? 난 천재야.
정말 천재야.
자, 그러면 우리 밤과 함께 맞이하는 outro.
Another Road.